자를 때는 좀 짜증났거든요. 갑자기 확 짧아져가지고.
아, 아 자를 때.
<laughs>
아, 갑자기. 아, 승질, 아까 그래서 쌍욕하셨구나.
궁달언니 라이.
Hi, 언년이.
할롱.
네. 오늘 머리 자르기로 했죠?
네.
네, 오늘 머리 원하는 스타일 한번 말씀해 보세요.
저한테 가장 잘 아- 어울리는 머리?
스포츠? 그러면 단발머리, 층 없는 단발머리 한번 잘라볼게요.
네.
네.
저는 언제나 첫 번째 가이드는 이 클리퍼, 클리퍼로 짭니다. 이건 필라요.
어, 너무 짧아.
아, 나 진짜.
아니, 너무 짧았어.
어, 나 바보 같아. 어떡해. 아, 진짜.
어떡하지?
아, 씨. 이거, 아, 어이없어, 진짜.
단발머리.
표정이 너무 좋은 거야. 아, 나 진짜.
아, 나 속상해요.
어?
더 다녀요.
근데 내가 어중간한 거보다 좀 짧게 자르고 싶었어, 사실은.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.
근데 왜 얼굴 빨개졌어?
아니, 웃어서 그렇지. 어중간하면 늙어 보일 것 같아요. 아니, 진짜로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늙어 보일까봐 조금 짧게 잘랐어요. 원래 이 정도 원하, 원했었는데 제가 그냥 이렇게 잘랐습니다. 의도한 거예요, 의도한 거. 아니, 뭐 하는 거야?
<laughs> 뭐하다녀?
어? 아니, 여기 길이를 먼저 잘라놓고 해야 되는데 길이를 안 자르고 바보같이.
뭐하다녀?
곱슬이 심한 머리이기 때문에 절대 머리를 자를 때 텐션을 팍 주게 되면 막 올라가요. 그리고 제가 지금 드라이 커트를 하고 있는데 드라이 커트를 하는 이유도 그런 이유입니다. 들렸죠? 드라이 커트가?
예전, 예전에 있었던 메인 스텝도 조금도 한번 봤잖아요. 단발머리 했다가.
어이없어.
해놨을 때 예쁘다고만 해봐. 가만 안 두죠.
머리를 안 망했어. 가만히 있어. 야, 안 보여.
아, 나 어떡해. 죄송해요.
네, 이렇게 곱슬이 심한 머리들은 머리를 한번 쫙 펴가지고 그 다음에 커트를 다시 한번 진행하도록 할게요. 라인이시죠? 더러우니까. 보브 스타일 같은 경우는 요렇게 보면은 되게 깨끗해 보이잖아요. 고개 한번 숙여볼래요? 네, 요렇게 더러운 애들이 튀어나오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 보이시죠? 우, 더러워라. <laughs> 요 녀석들 한번 제거해 볼게요. 아닌 것 같다고? 왜 그래요? 뭐 이게 저기
다른 사람들 이런 게 다
네?
어디 거 못 해요? 아, 아니.
아니, 단발 떴는데니까 날카로워져서 내가 무뎌진 가위에 너무 오래 익숙해져 있어가지고.
아, 진짜요?
네, 그래서 갈아준다고 해도 내가 안 갈잖아. 그
무뎌져, 무뎌, 무뎌져 친지 얼마나 됐어요?
이 가위요?
응.
십 년
한 번도 안 안 했잖아.
응?
한 번도 안 갈 줄 알았어.
몰라? 진짜 안 잘라본 게 내가 진짜 미안했다. 세련된 얼굴. 사십 년 만에 단발 해보셨는데 느낌 어떠세요?
사십 년 만.
네, 사십 년만 아니에요? 삼십구 년만.
아, 거의. <laughs>
네, 나이는 밝히지 않을게요.
이씨.
아, 왜 계속 쌍욕을 하려고 그래요? 네, 삼십구 년 만에 단발 해보셨는데 느낌 어떠세요?
근데 머릿결 상하고 막 너무 엉켜가지고 불편했었거든요.
네.
근데 이렇게까지 잘 나올 줄 몰랐어요.
아, 진짜요?
너무 가벼워요. 느낌, 이런 느낌은 처음인 것 같아요.
아, 이런 느낌 처음이에요?
네.
음, 한번 살짝 돌아볼까요, 우리? 반대쪽으로? 네, 천천히. 아우, 어우, 뭐 살벌하게 잘 잘랐네요, 제가.
역시 궁쌤. 진짜 꼼꼼하고 세심하신 것 같아요.
네. 잘 잘랐죠?
네.
네. 아, 끝이에요? <laughs> 끝이에요? 아니, 소감이 그 끝이냐고요?
좋아요. 아, 흔들어 보고 싶은데 못 흔들게 해가지고 힘들었어요.
아, 그, 흔들어요.
흔들어 볼까요?
괜찮아요. 자연스럽게.
아, 너무 좋네요, 느낌.
네. 괜찮아요?
네.
머리라는 게 계속 움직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고정화 시키는 게 아니에요. 더 편하게 움직이시면 됩니다. 머리 헤드뱅잉 더 하세요.
감사합니다.
네. 네. 더 미친년같이 더, 더 한번 해줘. 헤드뱅. 네. 네.
<laughs> 이렇게.
네, 네. 아유, 아이고, 아이고. 됐습니다. 알겠습니다.
궁쌤, 감사해요.
마무리할게.
일 끝나고 밥도 못 먹고 집에도 못 가고 손님도 안 받고. <laughs>
네. 이제, 이제 언년이에서 몽실이로 <laughs> 바뀌었다는 것만 아, 아시면 됩니다. 네, 수고했습니다. 몽실이.
감사합니다.
몽실이 안녕.
감사합니다, 궁쌤.
네.